북드라망 출판, 고미숙 저, 고미숙의 로드클래식, 길 위에서 길 찾기. 오십오 쪽. 십팔 세기는 연암과 다산이라는 두 거성의 시대였다. 다산 정약용이 양적으로 가장 방대한 업적을 남겼다면 연암 박지원은 질적으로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 연암으로 인해 한문은 갈 데까지 갔다고들 한다. 대체 어떤 경지이기에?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그의 글에는 수많은 문체들이 범람한다. 그것은 고문도 아니고 근문도 아니다. 정학도 아니고 소품체도 아니다. 고문과 근문, 정학과 소품문 사이, 이를테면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글쓰기, 곧 연암체다. 타고난 자질에다 일찌감치 과거를 포기하고 젊은 날을 유람과 독서로 보내면서 갈고 닦은 실력일 터, 그 내공이 유감없이 발휘된 작품이 열하일기다. 그러므로 열하일기는 단순한 여행기가 아니라 글쓰기의 로드맵이다. 여행이 시작되자 연암은 말 위에서 수많은 썰들을 풀어낸다. 수십만 마디의 말이 문자로 쓰지 못한 글자를 가슴속에 쓰고 소리가 없는 문장을 허공에 썼으니 그것이 매일 여러 권이나 되었다. 하여 그가 가는 곳마다 말과 사물이 잠에서 깨어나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때론 화려한 수사와 우아한 논리로, 때론 열정의 패러독스와 깨알 같은 유머로. 그림자와 메아리. 천하의 문장 가운데 주역이나 춘추보다 더 훌륭한 저술은 없다. 주역은 은밀하게 감추려 했고 춘추는 들춰내어 밝히려 했다. 은밀하게 감추는 기법을 우언이라 한다. 주역 육십사 괘의 형상은 하나같이 비현실적이다. 하지만 산가지를 뽑아서 괘를 놓고 보면 길흉화린이 북채로 북을 치듯 신속하게 응답한다. 왜? 은밀히 숨기는 방법으로 이치를 드러냈기 때문이다. 반면 드러내고 까발리는 기법은 외전이 된다. 춘추에 나오는 사건들은 실제로 있었던 사실이다. 그런데도 왜 지금껏 그 해석을 둘러싸고 온갖 썰이 난무하는 것일까? 들춰진 사실을 가지고 은밀한 뜻을 부여하려 했기 때문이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구사한 저자는 다름 아닌 장자다. 장자라는 책을 외전이라고 여긴다면 실제와 가짜가 서로 섞여 있으며 우언이라고 생각한다면 은밀하게 숨기는 방법과 들추어 까발리는 방법이 번갈아 바뀌니 사람들이 그 실마리를 도저히 예측할 수 없어 궤변이라 부르기도 하였다. 그럼에도 그 이야기를 끝내 폐할 수 없었던 까닭은 무엇인가? 이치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까지가 열하일기 서예 전반부다. 이 글을 쓴 사람은 연암그룹의 일원인 유득공이다. 그가 보기에 열하일기는 천고에 드문 문장이다. 그걸 밝히자니 서론이 이렇게 길어진 것이다. 주역과 춘추에 빗대고 장자를 끌어대던 그의 논변은 이렇게 이어진다. 지금 저 연암씨의 열하일기는 요동벌판을 건너서 산해관으로 들어가고 황금대의 옛터에서 서성거리며 미룬성을 경유하여 고북구 장성을 빠져나가 난하의 북쪽과 열하가 있는 백단현의 북쪽에서 마음대로 구경했다 하니 진실로 그런 땅이 있었을 것이다. 또 청나라의 큰 학자들이나 운치 있는 선비들과 교유했다고 하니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을 것이다. 생김새가 사뭇 다르고 옷차림이 다른 사방의 외국인들, 칼과 불을 입으로 삼키는 요술쟁이들, 라마불교인 황교와 그 승려인 반선, 난쟁이들 등 열하일기에 나오는 인물들은 비록 괴상망측하게 생긴 사람들이긴 하지만 장자에서 말하는 도깨비나 물귀신과 같은 그런 부류는 아니다. 그런데도 나는 그게 무슨 책인지 모르겠단다. 분명 사실만을 적었는데도 뜻이 아리송하고 해석이 분분하다는 뜻이리라. 그래서 그가 내린 결론은 이렇다. 열하일기는 사실과 우언을 두루 갖추어 쓰되 결국에는 이치로 귀결되는 책이라는 것. 호, 이 정도면 문장에 관한 한 최고의 찬사가 아닐까. 하지만 사실과 우언의 행간에서 이치를 찾아내는 건 전적으로 독자의 몫이다. 그리고 그 과정은 결코 만만치 않다. 연암의 글은 지극히 투명하지만 어떤 전제나 통념도 와해시켜버린다. 전제가 사라지고 통념이 와해될 때 의미는 사방으로 분사된다. 이것에서 저것으로, 이것과 저것 사이 혹은 그 너머로. 이른바 지무개 바깥에서 그림자와 메아리를 얻는 수법이 이런 것일 터. 열하일기가 늘 새롭게 변주되는 것도 이런 배치의 소산이다. 미시사의 현장. 그대 길을 아는가? 도로 눈을 감고 가시오. 이 두 아포리즘은 열하일기의 시작과 끝을 장식하는 화두다. 전자는 강을 건너면서 던진 물음이고 후자는 여행을 마칠 즈음 찾아낸 답이다. 보다시피 답이 더 어렵다. 해서 이 답은 결론이 아니라 수많은 물음으로 이어지는 또 다른 입구다. 길이 끝나자 여행이 시작되었다는 바로 그 형국인 셈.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사항이 하나 있다. 두 개의 아포리즘이 모두 대화체로 되어 있다는 것. 그렇다. 연암은 여행 내내 누군가에게 말을 건넨다. 덕분에 고매한 문명 담론이건 자잘한 에피소드건 늘 타자의 목소리가 웅성거린다.
그 타자들 속에는 물론 자신도 포함된다. 자기야말로 진정한 타자가 아닌가. 중국 변방의 문물을 보고 온몸이 부글부글 끓어오를 듯한 폭풍 질투에 빠지거나 심양의 번화함을 자랑하기 위해 꿈속에서 훨훨 날아 형님한테로 갔다가 가위에 눌려 버둥거리거나 변방의 중국인들에게 붓글씨 솜씨를 자랑하다 망신살이 뻗치거나 등등. 이런 글쓰기가 가능하려면 사대부라는 권위, 지식인이라는 자의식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과연 그랬다. 그리고 그렇게 나를 비워 남을 들이는 순간 여행은 사건과 서사의 무대가 된다. 역사의 언저리를 맴돌던 야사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것도 그런 순간이다. 강을 건너고 책문을 통과할 때 아주 흥미로운 캐릭터가 하나 등장한다. 상판사의 마두 등룡이. 열네 살부터 북경에 드나들어 이번이 서른 번째나 된다. 중국어에 능통한 데다 사신단의 모든 일정이 등룡이 아니면 감당할 사람이 없다. 유월 이십육일 새벽 무렵 안개를 무릅쓰고 길을 나섰다. 등룡은 안개 속으로 어슴푸레 보이는 금석산을 가리키며 강세작 이야기를 들려준다. 금석산은 강세작이 숨었던 곳이다. 때는 바야흐로 명청 교체기. 당시 강세작의 나이는 열여덟 살로 아버지를 따라 요양에 와 있었다. 청나라가 무순을 함락시킬 당시 강세작 부자는 명의 군대를 따라 이동 중이었는데 청의 복병에 걸려 산산이 흩어지고 말았다. 강세작의 아버지도 이때 전사했다. 강세작은 아버지의 시신을 수습한 뒤 조선에서 파견한 강홍립 진영에 투신했다. 하지만 이튿날 청나라 군대가 조선의 왼쪽 진영을 박살내고 말았다. 그러자 강홍립은 싸우지도 않고 곧바로 항복했다. 청나라 군대는 강홍립의 군사를 에워싼 뒤 도망쳐온 명나라 군사를 샅샅이 색출하여 목을 베어 죽였다. 그 순간 강세작도 큰 바위 아래 결박되어 있었다. 근데 이게 웬일? 그의 처형을 맡은 자가 깜빡하고 그냥 가버린 것이다. 강세작은 조선 군사에게 좀 풀어달라고 눈짓을 보냈다. 하지만 조선 병사들은 서로 흘깃거리기만 할 뿐 감히 나서지를 못했다. 할 수 없이 강세작은 돌 모서리에 등을 비벼서 밧줄을 끊은 뒤 죽은 조선 군사의 옷으로 바꿔 입었다. 그러고는 조선 군대로 들어가 죽음을 면했다. 다시 명나라 군대에 복귀하여 봉황성에 이르렀지만 거기도 역시 청에 의해 함락되고 그 전투에서 강세작도 십여 군데 부상을 입었다. 이제 중국으로 돌아가기는 영 틀렸고 그럴 바에야 차라리 동쪽 변방 조선으로 가는 게 낫겠다고 판단했다. 마침내 그는 싸움터를 벗어나 금석산 속에 숨어들었다. 양가죽 옷을 구워 나뭇잎에 싸서 먹으며 두어 달을 버텼다.
그러다가 회령으로 굴러들어가선 조선 여자에게 장가들어 아들 둘을 낳고 살다가 팔십이 넘어 죽었다. 그 자손이 번성하여 백여 명이나 되지만 아직도 한 집에서 산다고 한다. 그야말로 반전에 반전이 거듭되는 사극 스페셜 하나는 거뜬히 차지하고도 남을 이야깃거리다. 그럼 등룡이와는 대체 어떤 관계? 강세작이 처음 조선으로 왔을 때 등룡의 집에 묵었다. 그때 등룡의 조부와 친구가 되어 서로 중국말과 조선말을 배웠다 한다. 오호라, 등룡이 중국통이 된 것도 이런 집안 내력 탓이었던 게다. 그럼 이런 이야기는 정사일까? 야사일까? 간단히 말하면 정사와 야사, 그 사이를 가로지르는 미시사라 할 수 있다. 소위 주류적 역사는 명과 청, 중화와 오랑캐, 중국과 조선 같은 거대한 선분으로 절단되지만 미시사는 그 선분들을 종횡으로 넘나들면서 아주 엉뚱한 인간극장들을 연출한다. 여기서 중요한 건 국경이나 민족 혹은 이념 따위가 아니라 살아남는 것, 살아남아서 씨를 뿌리는 것, 곧 생명과 번식에 있을 뿐이다. 이런 존재들은 한편으론 역사의 장강에 휩쓸려간 희생양처럼 보이지만 다른 한편으론 그 도도한 흐름에서 일탈하여 옆으로 샌 진정한 승자라고도 할 수 있다. 어떤 제국의 전쟁도 이 치열한 생의 의지를 박탈하지 못할 터이므로. 사물들과 함께 춤을. 열하일기는 이용후생을 설파한 텍스트로 잘 알려져 있다. 소중화 사상과 북벌론의 장벽을 뚫고 청문명의 역동성을 통해 개혁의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이용후생론이다. 그런데 이렇게 내용 중심으로 텍스트를 읽다 보면 열하일기의 고유성은 사라져버린다. 연암과 다산을 한 통속으로 보았던 것도 그런 식의 독법으로 인해서다. 그럼 열하일기의 특이성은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 바로 문체에서 찾아야 한다. 문체는 그저 내용물을 장식해주는 기교와 장식이 아니다. 문장에 리듬과 비트를 부여하는, 그리하여 서로 떨어져 있는 말과 사물을 긴밀하게 이어주는 능동적 실천이다. 칠월 오일 강물이 불어나는 바람에 또 머물러야 했다. 이런 때가 곧 이국의 문명을 관찰하고 익힐 수 있는 찬스다. 숙소의 주인이 방고래를 열고 기다란 가래로 재를 긁는다. 그 틈에 연암은 구들의 구조를 스케치한다. 초상화에 나오듯 코끼리처럼 가늘고 예리한 눈으로. 구들 위에 놓여진 벽돌의 크기와 모양에서부터 굴뚝을 내는 방법, 그리고 불길이 굴뚝 속에서 퍼져나가는 원리에 이르기까지 생생하기 이를 데 없다. 마치 그 순간 구들장의 모든 사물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다. 근대문명의 기술지와 구별되는 지점이 바로 여기다.
근대 문명은 모든 사물을 대상화한다. 즉 쓰고 버려지는 소비재로 간주하는 것이다. 그때 무미건조한 매뉴얼이 탄생한다. 매뉴얼에는 리듬도 활기도 없다. 왜? 대상을 착취하고 이용할 뿐 교감할 생각은 전혀 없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문체란 대상에 대한 인식론적 태도이자 윤리이기도 하다. 연암의 문명론을 글쓰기의 차원에서 음미해야 하는 것도 이런 맥락이다. 우리나라 온돌에는 여섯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내 한번 얘기해 볼 테니 떠들지 말고 조용히 들어보게나. 진흙을 이겨서 귓돌을 쌓고 그 위에 돌을 얹어서 구들을 만들지. 그 돌의 크기나 두께가 애초에 가지런하지 않으니 조약돌로 네 귀퉁이를 괴어서 뒤뚱거리지 않게 할 수밖에 없지. 그렇지만 불에 달궈지면 돌이 깨지고 발랐던 흙이 마르면 늘상 부스러지네. 그게 첫 번째 문제점이야. 구들돌 표면이 울퉁불퉁해서 움푹한 데는 흙으로 메워서 평평하게 하니 불을 때도 골고루 따뜻하지 못한 게 두 번째 문제점이야. 그에 반해 중국 온돌의 구조를 보게나. 자네와 함께 벽돌 수십 개만 깔아놓으면 웃고 떠드는 사이에 벌써 몇 칸 온돌이 만들어져서 그 위에 누워 잘 수도 있을 걸세. 어떤가? 여기서도 역시 대화체로 진행된다. 그래서 이 온돌론도 한편의 이야기가 된다. 이 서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진흙과 돌, 구들과 불, 땔감 등이다. 이 사물들은 서로 어울리고 부딪히면서 온돌이라는 새로운 배치를 만들어낸다. 이때 온돌은 그저 무형의 시설이 아니라 사람들과 더불어 일상을 이끌어가는 또 하나의 주인공이다. 동물들에 대한 묘사는 더 말할 나위도 없다. 낙타나 코끼리처럼 난생 처음 보는 기이한 동물은 물론이고 여행 내내 연암과 함께했던 말에 대한 성찰은 곳곳에서 빛을 발한다. 야삼경 깊은 밤에 고북구 장성을 나와 물가에 이르렀을 때다. 강이 어찌나 험난한지 무려 아홉 번이나 건너고 나서야 겨우 물을 나설 수 있었다. 그 위기를 벗어나면서 연암은 말을 다루는 도를 터득하기에 이른다. 우리나라의 말 다루는 방법은 한마디로 위태롭기 짝이 없다. 옷소매는 넓고 한삼 역시 긴 탓에 두 손이 휘감겨 고삐를 잡거나 채찍을 휘두를라 치면 몹시 거추장스러운 것이 첫 번째 위태로움이다. 형편이 그렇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이 견마를 잡게 하니 온 나라의 말이 졸지에 병신이 되어버린다. 이 때문에 고삐를 잡은 자가 항상 말의 한쪽 눈을 가려서 말이 자유롭게 달릴 수 없음이 두 번째 위태로움이다. 말이 길에 나서면 사람보다도 더 신중하고 조심함에도 불구하고 사람과 말이 서로 마음이 통하지 않는 까닭에 마부는 편한 땅을 디디고 말은 늘 구석진 곳으로 몰아넣는다.
그러므로 말이 거칠게 치받는 것은 평소 사람에 대한 노여움을 품고 있는 탓이다. 이것이 세 번째 위태로움이다. 이런 식으로 무려 여덟 가지의 위태로움이 나열된다. 여기서 포인트는 말의 효용성이 아니다. 말과 사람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존의 지혜다. 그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말의 속도와 감흥을 터득해야 한다. 이름하여 말되기. 그의 어조가 타령을 읊듯 리듬과 비트를 타는 것도 그 때문이다. 그럼 이런 글쓰기는 기술지의 영역인가? 아니면 철학적 잠언인가? 왜 이런 우문을 던지느냐면 흔히 기술지는 글쓰기의 영역이 아니라 여기기 때문이다. 과학자나 의사들이 글쓰기와 담을 쌓는 것도 그런 맥락이리라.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중요한 건 대상 자체가 아니라 대상과 맺는 관계에 있다. 독서란 묘석과의 열광적인 춤이다 는 말도 있듯이 글쓰기의 역능 또한 사물들과 함께 춤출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솔직히 기술지만큼 글쓰기와 잘 어울리는 것도 없다. 좋은 예로 동의보감은 의학적 임상을 다양한 방식의 이야기와 노래로 표현한다. 자연의 물리적 법칙이 생활의 현장과 마주칠 때 그것을 일러 소위 기술이라 하고 문명이라 하지 않는가. 기술에도 윤리와 철학이 필요하듯 사물들도 일상의 향연에 참여할 권리가 있다.